안녕하십니까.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박항서입니다. 먼저 이른 아침에 이번 행사에 참석해 주신 국회의원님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이번 국회 행사는 어느 정당에 치우치지 않고 초당적인 모임으로 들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위하여 힘써주시는 여러분들과 뜻깊은 시간을 함께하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베트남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과분한 관심과 사랑을 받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축구라는 스포츠를 통해 공감대를 만들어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의 감독이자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양국이 축구라는 스포츠뿐만 아니라 문화, 경제 등 전반적인 분야에서 좋은 관계를 맺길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앞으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부심과 책임감을 갖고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대표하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정치로 좋은 행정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행복을 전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참석해 주신 국회의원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리면서 오늘 진솔되고 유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실 1월 달에 중국 대회 끝나고 와서도 마찬가지고 이번에도 귀국하면서 공항에 많은 언론이 <laughs> 와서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하는데, 한편으로는 제가 우리 제 조국인 대한민국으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도 생각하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좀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들어와서 저희 가족들 또 부모님 계시기 때문에 만나고 주변 가까운 친구들 만나고 이렇게 시간 보내고 있고, 다시 또 이제 제가 스즈키컵이라는 중요한 대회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재충전의 기회를 가지기 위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유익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베트남에서는 진짜 평범하게 그냥 반바지 입고 그냥 평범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길거리에 나가면 다 저를 다 아시죠? 아시는데 어떤 분들은 제가 좀 모자를 쓰라, 어떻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좀 변장을 좀 하라고 이야기하는데,
마스크를 쓴다거나.
뭐 제가 굳이 그렇게 하는 순간부터 저한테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뭐 또 제가 축구라는 것 때문에 뭐 베트남에서 베트남 국민한테 사랑을 받는데 그 부분을 제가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 생각하고 저는 평범하게 일반적으로 생활하면서 그분들이 뭐 사진 찍자는 거 말고는 <laughs> 특별하게 없기 때문에 뭐 한 분 한 분 다 응해주고 있고 그게 제가 베트남에서 베트남 국민들한테 사랑받는 거에 또 보답하는 길이라면 뭐 기꺼이 즐겁게 뭐 그렇게 행해주고 있고 그냥 베트남에서는 좀 인기가 있습니다. <laughs>
네, 식당에서 돈 안 받고 택시비도 안 받으시려고 한다고.
아니 뭐 매번 그런 건 아니고요. 뭐 공짜로 <laughs> 먹으러 오라는 데는 있는데 <laughs> 예, 뭐 그렇습니다.